다음 중 우리말을 영어로 잘못 옮긴 것은? 자, 여기 보면 다른 게 문제가 아니고 여기 run out of가 문제야. Run out of. 오케이? 자, 그래서 out이 어떤 의미가 있냐면 아웃이 밖이잖아. 그렇지? 어? 밖으로 달리다 이런 뜻이잖아. 그렇지? 그래서 아웃이 어떤 의미가 있냐면 여기 공간에서 밖으로 나가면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밖으로 나가면 뭐 사라지는 거지. 눈에 안 보일 거 아니야. 그런 의미가 있다고 아웃이. 그래서 만약에 I'm burned out 이렇게 쓰잖아. 그 뭐야? 태워져 가지고 나는 사라졌다 이거야. 죽겠다 이런 뜻이에요. 죽겠다. 나 에너지가 바닥에 나서 죽겠다 이런 뜻이라고. 오케이? 그래서 뭐야? 사라졌다는 얘기지. 에너지가 태워져서. 이해돼? 뭐 그런 것처럼 run out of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달리다가 달리다가 밖에 나가서 사라진 거야. 그럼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Run out of면 다 떨어지다 이런 뜻이에요. 다 떨어지다. 보통 run out of 나온다면 시간이나 돈 이런 게 나와요. 시간, 돈이 다 떨어지다고 할 때 run out of 이렇게 나오고 여기서 부족하다고 했는 돈이 시간이 다 떨어졌으니까 시간이 부족한 거지. 오케이? 근데 원래 부족하다는 표현을 쓸 때는 run 또는 fall short of. 얘가 뭐가 부족하다 이렇게 써요. Run이랑 fall short of. 오케이? 그래서 run이랑 fall이 이 형식처럼, 오케이? Run short of, fall short of 이렇게 쓰이고 out of는 다 떨어지다의 느낌이기 때문에 약간 어감 차이는 있는데 그래서 시간이 다 떨어지니까 부족한 게 되겠지. 그래서 1번은 뭐 요거고 2번은 여기까지만 하고 좀 쉬어야 되는데 습관을 깨기는 예상보다 훨씬 어렵다 이랬잖아. 그치? 응. 그럼 습관을 깨는 것은, 그치? 습관을 깨는 것은, 그럼 습관을 깨는 게 어디 있어? 여기 있잖아. 그치? 습관을 깨는 것이, 그럼 얘가 뭐야? 얘가 진주어가 되겠지. 얘가 가주어고 습관을 깨는 것은 훨씬 어렵다. 자, more difficult, difficult의 비교급이니까 much가 꾸며주고 있는 거. 그치? 이거 했죠? 어머 스파이 비수 했지? 저번 시간에 했죠? 안 했어? 비교급 수식하는 거? 했어? 아니, 기본반에서 한 거야? 저번 시간에 한 거야? 어? 안 했어? <clears throat> 아이씨. <clears throat> 자, 비교급 수식하는 거.
어머 스파이 비수. 오케이? 최상 뭐바 the very. 오케이? 뭐냐면 a lot. 원래 a lot은 much랑 바꿔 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a lot. 그 다음에 뭐에 much, still, far, by far. 이것도 역시 저번 시간에 한 것처럼 뭐야? 소리로 하는 거야. 소리. 오케이? Far, by far. 이는 뭐야? Even. 얘네들은 뭐다? 비교급 수식이다. 오케이? 얘네들은 비교급 수식이다. 그리고 최상 뭐바 the very 이랬잖아. 자, 비교급이 이렇다는 건 일단 무슨 얘기야? 여기에 뭐가 올 수 없다는 얘기? 응? 뭘? Very가 올 수 없다는 얘기야. 얘네가 와야지 비교급을 수식할 때 very가 오면 안 된다는 얘기야. 오케이? 반대로 원급을 수식할 때는 뭐 much나 이런 게 올 수 없는데 much는 때에 따라서 뭐 different나 이럴 때 much가 앞에 올 수 있어. 때에 따라서. 오케이? 기본적으로는 올 수 없는데 뭔가 비교를 나타내는 그런 형용사를 꾸며줄 때 much가 올 수도 있어. 오케이? 얘는 올 수가 없고 절대로 걔네는 예외적으로 그렇게 올 수도 있어요. 오케이? 그 정도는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얘는 뭐야? 최상급 수식할 때 뭐야? Much, by far, 그 다음 the very. 최상급 수식은 much. Much는 얘도 쓰이고 얘도 쓰이는 거지. 그렇지? By far, far 말고 by far, the very. 그러면 the very는 뭐냐? Very가 최상급은 꾸며줄 수 있네. 그지? 최상급 꾸며줄 수 있는데 the very가 뭐냐면 이거야. 원래는 어떻게 써요? 자, 이렇게 쓸 수 있는데 by far는 때에 따라서 원래 앞에다 쓰는 게 정석인데 by far는 때에 따라서 뒤에 쓸 수 있어. 오케이? 왜냐면 by far는 한 단어로 취급하면 앞에서 꾸며줄 수 있는 거고 두 단어가 꾸며주면 뒤에서 꾸며줄 수 있거든. 얘는 두 단어로 이루어진 거기 때문에 때에 따라서 by far는 뒤에서도 꾸며줄 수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고. 근데 뭐 얘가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여기 어순을 보면 much the by far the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이 the very라는 건 뭐야? The가 앞에 나와야 된다는 거. The very most interesting. 독해나 이런 데서 본 적 있을 거야. 이렇게 나와야 된다고. 오케이? 어순. 최상급의 어순. The가 얘네는 뒤에 나와 있는데 얘는 the가 이렇게 앞에 나와 있다는 거. 그래서 the very야. 오케이? 내용은 이거야. 어머, 스파이의 비수를 발견했는데, 어? 그래서 여기에 있는 최 씨가 보고 있는 거야. 그래서 뭐야? 최상. 어? 일본 사람이 얘기하면 어, 최상, 김상 이렇게 얘기하죠. 최상 임마 뭐 봐? 니는 이 비수로 the very 이거야. 어? 알겠지? 어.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이렇게 만드는 사람은 나밖에 없어. 어?
요거 나한테 옛날에 배운 애가 얼마 전에 뭐 페이스북 하는데 요거 어머스 바이 비수가 생각나네요. 그래서 기억하는 거야. 그거만 기억하면 비교급 나올 때 맞출 수 있겠지. 오케이. 그래서 보통은 비교급이 나오고, 어? 최상급은 잘 안 나오는데 최상급이 나오면 요 어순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해석은 어떻게 돼요? 얘는 훨씬, 얘는 단연코. 오케이? 단연코 가장 재미있다 이런 뜻이지. 오케이? 단연코. 얘는 훨씬. 알아두시고. 그래서 일단 저거 물어보는 거고, 가주어 진주어 물어보는 거고. 오케이? 그러면 훨씬 더 어렵다. 그럼 이걸 일단 냈지. 습관을 깨는 것이 훨씬 더 어렵다. 예상보다. 맞지? 근데 you'd expect 했을 때 이거는 would의 단축형인데 apostrophe d는 그래서 너가 기대하는 것보다, 여기 would는 별로 중요한 의미가 없어요. 여기서 기대하는 거. 근데 너가 기대하는 것보다, 너가 예상하는 것보다 이거지. 뭐를 예상하는 거야? 습관을 깨는 것을 예상하는 거. 그래서 여기는 원래대로 가면 얘를 앞에다 써야 되는데 여기 자리에 써줘야 돼 원래. 오케이? 써줘야 되는데 그래야지 가주어 진주어잖아. 근데 여기다 쓰면 중복이 되잖아. 이 비교급은 생략을 시켜준다고. 둘 다 나오기 때문에 앞에 얘기가. 그래서 여기 뒤에 그냥 목적어로 써준 거예요. 얘는 두 가지의 위상을 가지고 있어. expect의 목적어 역할도 하고 있으면서 여기에 주어 역할도 하고 있다고. 오케이? 진주어 역할도 하고 있는 거. 오케이? 그지? 그러면 뭐야? 습관을 깨는 것은 너가 습관을 깨는 걸 기대하는 것보다 훨씬 더 어렵다. 그러니까 맞지. 오케이? 그래서 두 가지를 가지고 있는 거야, 얘는. 알겠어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왜냐하면 진주어는 원래 앞에 써야 돼. than 앞에. 어? 그 it에 대한 걸 앞에 써야 된다고. 근데 이렇게 쓴 건 expect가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기 때문에 둘이 똑같은 얘기지. 너가 기대하는 거 너를 썼기 때문에. 오케이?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많은 사람들은 강한 싫음을, 어? 혐오를 갖고 있다. 그러니까 뭐 싫어한다 이런 뜻이겠지. 그럴 때 dislike는 이렇게 to라는 전치사를 쓰기도 하고 for라는 전치사를 쓰기도 해요. 오케이? 그래서 뭐 그렇게 크게 중요한 건 아니고. 그 다음에 지나친, 뭐 지나친 폭력이지 TV에. 그래서 이건 크게 have a dislike to, have a dislike for 뭐뭐를 싫어하다 이런 뜻이요. 뭐뭐를 싫어하다. 모르면 뭐 잘 모르겠으면 체크하고 넘어가면 되지. 잘못 옮긴 거니까. <clears throat> 자, 4번 보면 blast가 앞에 나왔잖아. 그렇지? 이거는 지금 컴마가 없이 문장에 한 개 있는 거지. 한 개 있는데 blast가 나왔으니까 얘는 뭐해? 형용사지, 형용사. 그러면 be동사가 나온 걸 봐서 아, 형용사 보어가 앞에 나왔구나. 그럼 이거 뭐냐? 형용사 보어 도치야. 오케이? 형용사 보어 도치다. 형용사 보어는 언제 도치하냐면 언제 도치하? 보통 여기 있는 문장처럼 주어가 이게 지금 뒤에가 다 주어예요. 주어가 길 때. 오케이?
그 주어가 길다 보면은 주어도 물론 중요한 말이지만 뒤에 있는 내용이 중요하잖아. 그래서 bless가 원래 복을 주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복 받는다 이런 뜻이에요. 이게 is blessed가 이런 사람이 복 받는다. 그래서 이거는 뭐 의역을 한 거고 복 받은 사람이다 의역한 거고 이런 사람이 복 받는다 이런 뜻이야. 오케이? 요러요러한 사람이. 그래서 관계대명사 나왔으니까 잘라고 who is too busy to worry. Too to 나왔잖아. 그래서 너무 바빠서 걱정할 틈도 없고 하루에 그날에 어떻게 걱정 너무 바빠서 걱정할 수 없는 그런 사람. 그렇지? 그리고 and 또 and가 나왔으면 too가 또 나왔잖아. Too 그 다음에 밤에는 너무 피곤해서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는, 그렇지? 이렇게 또 나와야 되는데 too가 나오면 too to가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지. Too만 너무 뭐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가 아니잖아. 그렇지? 근데 여기 보면 too 나오고 갑자기 of가 나왔잖아. 어떻게 나와야 돼? To가 나와야지. 오케이? 어. 근데 좀 익숙한 게 be tired of 어디서 외운 기억이 나거든. 그래서 왠지 맞는 것 같은 거지. 어? Be tired of 하면 무슨 뜻이에요? 뭐뭇에 뭐뭇에 지치다, 싫증내다 이런 뜻이야. 오케이? Be tired of 하면. <clears throat> 그리고 보면 여기서 봤을 때 앞에가 이렇게 나왔으니까 and도 똑같은 게 나오고 이거 해석을 봤을 때 똑같은 게 나와 있잖아. 그렇지? 아, 그러면 too to가 나와야 돼. To lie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지. 오케이? 어. Lie awake 하면 깨어 있다 이런 뜻이에요. 오케이? Lie awake 하면 깨어 있다. 얘가 깨어 있는 형용사잖아. 형용사인데 lie가 원래 자동사잖아. 근데 이렇게도 쓸 수가 있어요. 그냥 lie awake가 깨어 있다 이런 뜻이라고 생각하면 돼. 오케이? 굳이 얘기하면 뭐 이 형식으로도 볼 수 있는데 그냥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밤에. 오케이? 그래서 이게 틀렸다. 알겠죠? 잠시 쉬었다가 그 다음 갈게요. 그 다음에 다음 중 우리말을 영어로 잘못 옮긴 것은? 자, the last 명사 나오고 to부정사 나오면 결코 뭐뭐 하지 않을 이런 뜻이야. 오케이? The last 명사 to부정사 나오면 결코 뭐뭐 하지 않을 이런 뜻이에요. 마지막 사람이다. 해서 결코 뭐뭐 하지 않을, 너를 속일 마지막 사람이다. 너를 속이지 결코 속이지 않을 사람이다. 속일 사람이 아니다. 그래서 맞는 얘기고 이거랑 비슷한 표현으로 he is above를 쓸 수도 있어요. Above deceiving you 하면 그리고 또 he is far from을 써도 돼. 그러면 뭐 never에 결코 뭐뭐하지 않다. The last 명사 to부정사랑은 조금 차이가 있지만 비슷하게 never의 뜻을 나타낸다. 오케이? 어.
그 다음에 그는 주먹 다짐을 할 바에야 타협하는 것이 더 낫다고 생각한다. 이건 뭐예요? 여기 much가 끼었지만 would rather A than B다. 오케이? Would rather A than B. B 하느니 차라리 A 하는 게 낫다고 생각한다. 이런 뜻이야. 여기에 not so much가 있거든. Not so much A as B가 있어요. Not so much A as B 하면 이게 무슨 뜻이지? B rather than A다. 이거는 뭐야? A라기보다는 오히려 B. B rather than A. A라기보다는 오히려 B. Not so much A as B. 오케이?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기에 not so much as가 나왔으니까 not so much as가 있어. 그냥 not so much as. 잠깐만, 여기다 쓸까? 여기 나오나요? Not so much as가 붙으면 뭐뭐조차도 않다 이런 뜻이야. B가 나오면 뭐뭐조차도 않는 이런 뜻이야. Not so much as. Would rather의 포인트는 뭐냐면 would rather, would가 어차피 조동사기 때문에 어? 뭐가 와야 되겠어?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되는 거고 A, B가 둘 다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된다는 거. 오케이? 그래서 뒤쪽을 살짝 바꿔치기 하는 거 그런 거 많이 나온다. 오케이? 그럼 make a compromise 했으니까 타협하다 이런 뜻이고 fight 싸우다 하니까 둘 다 동사 원형 잘 나왔고 with his fist 주먹이고 주먹을 가지고 싸우다가 하니까 주먹 다짐을 하다 이런 뜻이고. 오케이? 어. 주먹 다짐을 하느니 차라리 타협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맞아요. 오케이? 어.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프레스코는 이태리 교회에 익숙한 요소이기 때문에 그래서 뭐뭐이기 때문에 이것을 당연시 생각하기 쉽다. 이렇게 했을 때 자, 일단 프레스코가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뭐 프레스코에다가 S나 뭐 ES가 붙었으니까 이게 프레스코겠지. 그렇지? 그럼 프레스코가 뭐 그런 게 있는가 봐. 뭐 양식이나 그런 게. 그럼 프레스코는 복수가 맞겠고 so가 나왔지. So. 그렇지? So가 나오면 that. So that이니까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뭐뭐하기 때문에 뭐뭐하다. 되겠지? 오케이? 그러면 일단 so that은 맞고, 그지? 일단 so that은 맞고. 그 다음에 so that이 나온 다음에 so 다음에 보통 어떻게 나와? 형용사, 부사, that 이렇게 나오거나 만약에 형용사가 나왔을 때 so 형용사가 나왔을 때 형용사가 여기서는 보어로 쓰이는 형용사인데 형용사가 명사를 꾸며줄 수도 있으니까 명사를 꾸며주려면 so 형어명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거지. So 형어명 that. 오케이? 자, 이거는 뭐랑 똑같냐면 so랑 항상 대비돼서 나오는 게 뭐예요? such지, such. 이거는 such a 형명이랑 마찬가지다. that이랑 마찬가지다. 그래서 문제가 나올 때 so 형어명, 보통은 so 형용사 부사가 나오고 that절 나오는데 so 형어명 that 하면 이 어순을 주의해야 되고, 오케이? such냐 so냐에 따라서. 자, 이런 이유가 뭐냐면 so는 품사가 뭐예요? 부사야, 부사. 부사니까 형용사를 꾸며주기 위해서 형용사가 뒤에 나와야 된다고. 오케이? 근데 such는 품사가 뭐예요? 형용사야, 형용사. 형용사다 보니까 이 명사를 꾸며준 거야. 오케이? 그래서 뒤에 형용사가 곧바로 안 나오는 거. 오케이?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되겠다. 그리고 발음할 때도 so a 형명하면 so 모음에다가 a 모음에다가, 그렇지? so 이상하지? 그렇지? such a 이렇게 딱 된다고. so 형 어명 이렇게 가는 so, 그렇지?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아까도 얘기했듯이 as as 구조일 때도 as 형어명 so랑 마찬가지로 그렇게 쓸 수도 있다는 거. 오케이? 그래서 일단 so 형 어명 됐지? 그렇지? 어순 맞고 일단 어순 맞다. 그다음에 of Italian 이거는 여기 연결되어 있는 거니까 명사 연결해 주니까 so 형어명 맞으니까 일단 맞는 걸로 보면 된다. 앞에는 맞아. 그래서 이태리 교회의 익숙한 요소, 뭐 익숙한 특징, 뭐 feature를 했으니까 특징이기 때문에 여기는 맞는데, 자, 그 다음에 that 맞고 they are easy to take it for granted 이렇게 했는데, 자, 여기에 논점 뭐냐? 두 가지가 나오는데, 어? 두 가지가 쉬운 게 아니다. 이거는 일단 쉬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보면 일단 첫 번째 take A for B가 있어요. Take A for B 하면 무슨 뜻이야? A를 B로 생각하다 이런 뜻이야. 근데 A를 B로 생각하는데 생각하다라는 뜻도 있고 잘못 생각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착각하다. 오케이? 그러니까 뭐 지나가는 사람을 내 동생으로 생각했다 이런 뜻 있지. 그럴 때 착각하다 이런 뜻이야. 오케이? 자, 이렇게 생각하다의 뜻이 있어. 자, 여기에서 이거는 A를 B로기 때문에 마치 for에다가 B가 붙은 거지만 오형식이랑 마찬가지다. 그래서 이때는 이걸 어떻게 take A, B 자리에다가 오형식이라고 생각한다면 뒤에다가 형용사가 올 수 있겠지. granted를 쓸 수 있다. granted. grant가 무슨 뜻이 있어요? grant가 뭐 연구비, 보조금, 명사로 쓰이면 그런 뜻이 있고 그 다음에 동사로 쓰이면 무슨 뜻이냐면 주다, 인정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사형식으로도 쓰이고 주다, 인정하다 이런 뜻이 있어. 그럼 이건 무슨 뜻이냐? 그러니까 일단은 take A for B도 알아둬야 되고 take A for granted도 알아. 그냥 단순하게 외우는 게 아니고 여기서 확장돼 가는 거야. 오케이? 그럼 이거는 A를 뭐야? 인정받은 것으로 생각하다 이런 뜻이야. 오케이? A를 인정받은 것으로 생각하다니까 여기서 무슨 뜻이냐? A를 당연시 여기다. 이런 뜻이 도출된다고 여기서. 오케이? 그래서 A를 당연시 여기다 되는 거고. 그래서 이렇게도 쓰이고 여기서는 이렇게 나왔는데 그 다음에 또 여기서 또 하나 플러스로 자, 가 목적어 형태가 있어. Take it for granted. 그러면 그것을 당연시 여기다인데 그것이 뭐냐? 이렇게 that절로 나온다고. That 주어 동사. Take it for granted that까지 숙어로. 오케이? That 이하를 당연시 여기다 이런 뜻이지. 오케이? That 이하를 당연시 여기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여기에 it은 뭐냐? 가짜 목적어에서 가 목적어고 여기 자리에 that을 쓸 수가 없으니까 얘는 뭐냐? 얘는 진짜 목적어가 되겠지. 진 목적어가 되고. 그래서 요거까지 take A for B가 나오면 요거 세 개를 같이 가져가야 된다. 오케이? 그래서 첫 번째는 이거야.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they가 나왔잖아. 그럼 they는 뭐겠어요, 여기? 프레스코겠지. 앞에 프레스코가 나왔으니까. 프레스코는 뭐뭐 하기 쉽다. 그치? 뭐뭐 하기 쉽다 이랬지. 프레스코는 뭐뭐 하기 쉽다? To take it for granted. 그것을 당연시 여기기 쉽다. 여기 보면 이것을 당연하게 생각하기 쉽다 이랬잖아. 프레스코는 이것이 뭐야? 프레스코지. 누가? 사람들이. 어? 여기서 의미는 사람들이 프레스코를 당연시 여기기 쉽다. 이렇게 나와야 되겠지. 이해돼? 어. 그러면 근데 여기는 프레스코를 주어로 쓰고 있잖아. 프레스코는 당연시 여기기 쉽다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이거는 원래 어떤 문장이냐면 이렇게 나와야 돼요. 예를 들자면 봐봐.
원래 이렇게 나와야 돼. It is easy to take them for granted. 여기 them은 뭐야? 프레스코는 분명히 복수였지. 아까 are 쓰고 있는 걸 봐서. 그렇지? 어? 그러면 봐봐. 그것들을 당연시 여기, 프레스코들을 당연시 여기기 쉽다. 누가? 보통 사람들이. 일반인 주어니까 그냥 생략 가능하고 for people 뭐 안 써도 되는 거고. 이렇게 하면 맞는 문장이야. 오케이? 근데 이거를 이렇게 쓸 수 있지만 여기 to 부정사의 목적어를 앞으로 뺄 수 있다고. 오케이? To 부정사의 목적어가 뭐야? 지금 얘지. 그렇지? 그러면 얘를 앞으로 빼면 어떻게 되겠어요? 얘를 앞으로 빼면 they. 아이씨. They. 그 다음 are. They are easy to. 그 다음 어떻게? 뺐으니까 take for granted. 이렇게 나와야 되겠지. 얘가 이렇게 변할 수 있다는 거. 오케이? 그럴 때 여기 they는 뭐냐면 여기 they는 주어이기도 하면서 to 부정사의 목적어다. 두 가지 위상을 가지고 있는 거야. 오케이? 두 가지 위상을 가지고 있는 거다. 그래서 아씨, 설명을 많이 하다 보면 이제 한도 끝도 없는데 설명을 조금만 플러스 하자면 이제 나중에도 또 그런 문제가 나올 테니까 예를 들자면 내가 그녀를 기쁘게 하는 건 쉽다. 어? 이것도 똑같은 논리로, 어? 똑같은 논리로 자, 이걸 내가 이렇게 써볼게. 자, 이렇게 했을 때 하나는 맞는 문장이고 하나는 틀린 문장이야. 오케이? 어. 그럼 뭐가 맞고 뭐가 틀리겠어요? 응? 얘는 맞고 얘는 틀렸다. 오케이? 어. 왜냐면 자, 이 easy라는 형용사 같은 건 보통 가주어 진주어에 쓰인단 말이야. easy 쉽다, 어렵다. 봐봐. 사람 주어로 쓸 수 없다고. 사람 주어로. 나는 어렵다. 말 되는 것 같지만 말이 안 돼. 뭐뭐가 뭐뭐 하는 것은 쉽다. 뭐뭐가 뭐뭐 하는 것은 어렵다. 이건 말이 되는데 나는 쉽다. 이렇게 사람 주어로 쓰면 안 되는 거야, 얘네들은. 그러니까 보통 어떤 것들이냐면 가주어 진주어에서 쓰이는 것들 있지.
Easy, 뭐 hard, difficult, 어? 그 다음에 뭐 possible, impossible 이런 것들 있지. 어? 그런 거 가주어의 진주어에서 뭐 convenient 그런 것까지. 가주어, 진주어에 쓰이는 거 말고 뭐 convenient도 얘는 편리한이기 때문에 사람이 편리하다 말이 안 되거든. 오케이? 그래서 얘는 사람 주어로 쓸 수 없어. 이것도 시험 문제 나온 적이 있어요. 좀 어려운 문제지만. 오케이? 어. 그러면 얘도 지금 앞에 자리에 사람 주어도 나와 있고 얘도 앞에 주어에 사람이 나와 있잖아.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 둘 다. 사실은 좀 전에 내가 얘기한 설명대로 하면. 그지? 하지만 얘는 되고 얘가 안 되는 이유는 얘는 그냥 나는 쉽다는 뜻이야. 나는 그녀를 기쁘게 하기에 쉽다 이런 뜻이고, 오케이? 얘는 무슨 뜻이냐면 그녀는 쉽다지만 그녀가 쉽다가 아니고 여기서는 to부정사의 목적어로 쓰인 거야. 내가 그녀를 내가 기쁘게 하기에 쉽다 이런 뜻이야. 그녀는 내가 기쁘게 하기에 쉽다. 오케이? 어. 그럴 때 앞에 우리 국어에서 나오지. 비록 그녀는이라고 붙어 있지만 얘는 그녀를로 해석되는 애라고. 이해돼? 어. 국어에서도 보면 뭐 아버지는 해놓고 주어인 것을 막 찾는 거 있잖아. 그렇지? 그거랑 똑같은 얘기야, 이거는. 알겠지? 비록 이 자리에 있지만 주어 자리에 있지만 얘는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는 주어라고 얘는. 알겠어? 근데 얘는 뒤로 가서 될 수 있는 게 없이 그냥 for me를 이렇게 썼잖아. 얘는 틀린 문장이야. 알겠어요? 무슨 말인지. 어. 그래서 요거 개념까지 알아두시라. 일단은 요걸 이렇게 바꾸는 건 있잖아. 기본반에서 다 한 거예요, 이거는. 어? 이건 기본반에서 다 한 거라고. 기본반에서 모르는 사람들은 거기 찾아가면 다 있어, 이거. 연습했던 게 있다고. 그러니까 그걸 보시고 그 다음에 뭐 오늘 배운 사람들은 요거 가지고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요거 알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거, 오케이? 요거까지. 그렇게 되면 요거는 이해할 수 있겠지. 오케이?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4번은 뭐 별거 없는 거고 4번은 일단 부사절 even though, even though나 뭐 though나 although나 다 마찬가지죠. 양보를 나타내는 거. 비록 뭐뭐이지만, 비록 그가 대학에 다니지 않았지만 과거에, 지금 그는 매우 지식이 많은 아는 것이 아주 많은 사람이다. 뭐 여기는 별로 뭐 왜 이걸 만들었는지 모르겠어. 이 문제를 뭐 틀릴 걸 부사절 모르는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이거는 뭐 중학교 수준의 문제니까. 오케이? 그리고 과거에 그랬지만 지금 그렇다 하면 저렇게 쓰면 되겠지. 이해돼? 어. 그래서 6번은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다. 오케이. 어. 그래서 3번이 좀 어려우니까 한번 해보고 기본반 나온 사람들은 기본반에 있는 그걸 찾아보고 오늘 배운 거 요거 사람 주어로 쓸 수 없다는 거 한번 생각해보고 거기 맞춰서 해보면 돼. 알겠지? 어. 이거는 뭐야? 여기 원래 허였던 목적어를 앞으로 뺀 거야. 오케이? 어. 그것만 잘 기억해두면 여기서 여기로 갈 수 있겠지. 오케이? 항상 이렇게 뭔가 연결되게끔 공부를 해야 돼. 그래야지 기억이 오래 남는 거. 내가 이걸 안 보고 어떻게 쓰겠어? 어? 다 연결되게 머릿속에 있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가 딱 기억나면 나머지가 다 연쇄적으로 기억이 나는 거. 공부할 때 내가 공부할 때도 항상 나는 그렇게 공부했다고. 하나가 기억나면 연쇄적으로. 오케이? 어. 그렇게 해야 기억이 오래 남는 거야. 알겠지? 왜냐면 한 가지를 잊어먹어도 다른 게 한 가지가 떠오르면 그게 또 기억나잖아. Understand? 어. 아까 전에 dispense with도 다 내가 그런 식으로 공부한 거야, 다. 오케이? 애들한테 어떻게 가르쳐 줘야지? 연구한 거야. 오케이?